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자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늦기 전에 깨닫는 은혜. 어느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 때 암 투병 중인 이어령 교수 예화를 하였습니다. 설교 후에 저희 두 딸에게 이 글과 함께 내게 전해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이야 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아버지들, 가로 열고 특히 젊은 아빠들에게 이 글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늦기 전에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어령 선생님은 젊은 시절 가난했고 너무 바빴다고 합니다. 아빠로서 딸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은 돈을 벌어 바비 인형이나 피아노를 사주고 좋은 사립학교에 다닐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믿었답니다. 어느 날 어린 딸 미나가 글 쓰던 자신의 서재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빠에게 good night을 하러 온 것입니다. 아마도 딸은 아빠가 안아주기를, 그리고 새 잠옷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마침 떠오르는 영감을 글에 담아내기에 여력이 없었습니다. 글에 집중하느라 뒤돌아보지도 않는 채 손만 흔들며 good night 미나라고 했습니다. 예민한 아이였던 딸 미나는 아빠의 뒷모습만 보고 돌아서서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딸이 결혼도 하고 중년이 되었지만 사랑하는 딸은 암에 걸려 결국 아버지보다 먼저 하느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어령 선생님이 죽은 딸이 생전했던 인터뷰 기사를 읽었습니다. 그때 수십 년 전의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딸이 얼마나 아빠의 사랑을 받고 싶었는지를 알았습니다. 딸은 인터뷰 기사에서 퇴근해 온 아빠의 팔에 매달렸을 때 아빠 밥 좀 먹자 하고 밀쳐낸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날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한 번은 원고 마감이야. 이제 좀 데려가 라고 엄마에게 소리치는 아버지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인터뷰에서 아빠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을 뿐이라며 아빠를 두둔해 줍니다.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자신의 사랑 자체가 부족했고 믿음이 부족했다고. 자기가 지금 일하지 않으면 제대로 사랑하지 못할 거야 하는 불안한 마음에 돌아볼 수 없었노라고. 그가 잘못을 깨닫고 늦었지만 이미 천국에 간 딸에게 편지를 쓰며 단 30초만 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나에게 만일 30초 후 그 시간이 주어진다면 딱 한 번이라도 좋으니 낡은 비디오 테이프를 대감듯이 그때로 돌아가자. 나는 그때처럼 글을 쓸 것이고 너는 엄마가 사준 레이스 달린 하얀 잠옷을 입거라. 그리고 아주 힘차게 서재문을 열고 아빠 good night 하고 외치는 거다. 약속한다. 이번에는 머뭇거리며 서있지 않아도 돼. 나는 글쓴 펜을 내려놓고 읽다만 책장을 덮고 두 팔을 활짝 편다. Good night 미나야. 잘 자라 내 사랑하는 딸. 그런데 어찌하면 좋으니 내가 눈을 떠도 너는 없으니 너와 함께 맞이할 아침이 없으니. 그러나 기도한다. 우편번 없이 붙이는 이 편지가 너에게 전해질 것을 믿는다. 그래서 묵은 편지함 속에 쌓여있던 낱말들이 천사의 날개짓을 하고 일제히 하늘로 날아오르는 꿈을 꿀 것이다. 갑자기 끊겼던 마지막 대화가 이어지면서 찬송가처럼 울려오는구나. Good night 미나야. 잘 자라 미나야. 보고 싶다 내 딸아. 가로 열고 딸에게 보내는 good night 키스 이어령 가로 닫고. 30초면 충분한데 바쁘다고 딸에게조차 뒤돌아보지도 않고 일에 몰두해 있는 그 젊은 시절의 이어령 선생님의 모습이 꼭 우리의 모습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그렇게 일하고 있는 것입니까? 물음표. 중요한 것을 한다고 하면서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음표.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